이게 뭔 일입니까? 에? 이게 뭔 일이요?
그러게나 말이야.
지금 100일 챌린지가 너무 많은 분들이 완주해 주셔서 호주머니에 있는 돈을 탈탈 털기 위해서 창고비 20만 원을 아끼기 위해서 지금 제 2창고를 다 뺐어요. 지금 20만 원 아끼려고. 그때 이제 사무실이 이렇게 돼버렸어요. 근데 정작 중요한 건 여기 있는 것들은 다 12kg밖에 없어요. 지금 이 사업을 10년째 하고 있는데 물건 주문할 줄을 몰라. <laughs> 12만 12만 이렇게만. 그래서 지금 일단 창고도 뺐고 또 얘네들을 이제 여기다가 쌓아야 되는데 지금 쌓을 데가 없어서 여기 창문, 지금 여기다가 한번 커튼 겸 벽을 한번 세워볼까 프로젝트를 하려고요. 어떻게 준비됐어요?
네.
뭘 목소리가 그래 아침에 오늘. 네?
근데 무거운 거 여기 해도 되나?
그러니까 어디 여기 위까지 한번 올려볼까?
무거운 거 여기 이렇게 유리 쪽에 이렇게 기대면 위험한 거 아니에요?
아니지, 이렇게 가야지. 아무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걸 해야 지금 뭘 찍어. 지금 컨텐츠를 찍을 수가 없어요. 공간이 없어서. 그래서 제가 지금 100일 챌린지 끝나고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요. 여거 옮긴다고, 창고 뺀다고. 야, 지금 이 쌀공장이지 이게.
지금 한 절반도 못했어요. 절반도 못했는데 지금 이런 느낌으로 지금 벽을 만들고 있습니다. 지금 요만큼 남았는데 어때요?
할만한데요?
할만해?
아직은?
뭐 방금까지 힘들다며. 이 사다리를 대령하지요. 사다리를. 자, 이제 사다리 등장. 커튼 살 돈이 없어서 불백으로 커튼을 만듭니다. 야, 이 사다리 부러질라 한다. 알았어. 오케이. 자, 일로 오세요. 이것이 바로 수플레스 불가리안백 통곡의 벽. 아니다, 통곡의 벽. 덕분에 제 이제 운동 공간과 컨텐츠 찍는 공간이 엄청 <laughs> 좁아졌어. <laughs> 요만해졌어 이거. 예, 갑자기 좁아졌어요.
열심히 팔아서 다시 공간을 확보를 해야 됩니다. 힘들어. 아이고, 수고하셨습니다. 밥이나 먹으러 합시다. 오케이.